엑스포츠뉴스 부산, 최정현 기자, 케이티 위즈가 엄상백, 류희운을 콜업하 며 지친 불펜진 보강에 나섰다. 케이티는 칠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롯데 자이언츠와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팀 간 구 차전을 치른다. 전날 불펜이 무너지며 삼 연승을 마감한 케이티는 고영표를 선발로 내세워 설욕을 노린다. 경기에 앞서 케이티는 일 군 엔트리에 엄상백과 류희운을 등록하고 송민석, 신병유를 말소했다. 최근 타이트한 경기를 치르며 힘이 빠진 불펜진을 보강하는 차원이다. 사안타, 이원석 감독님 기대 부응 못해 죄송한 마음 이었다. 김진욱 감독은 현재 김재윤을 제외하고 필승조를 따로 분류하지 않는다. 팀 불펜 상황에 여유가 없어 상황에 맞게 투수를 기용할 것 이라고 전했다. 엄상백, 류희운 역시 계투진으로 팀이 필요로 하는 상황에 등판할 예정이다. 연투를 치른 주권과 이종혁은 이날 경기에서 휴식을 취한 다. 케이티는 전날 리드 상황에서 주권을 올렸으나 삼분의 이 이닝 사 실점으로 무너졌다. 자책점은 기록되지 않았지만 뒤이어 마운드에 오른 이종혁 역시 위기에서 피안타를 허용했다. 김 감독은 투수들이 어리니까 삼 연투를 하면 구위가 떨어진다. 오늘은 쉬고 내일 컨디션을 체크한 후 등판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전했다. 로비엘아이에이일이 골뱅이 엑스포르티스니우스 닷컴 사진 눈에 스포츠뉴스 디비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라이브 뉴스래빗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